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캡슐커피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저번에 할리스 캡슐커피 이클립스 블렌드에 이어서 이제 시그니처 블렌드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색깔이 많이 다르죠? 네, 빨간색을 띠고 있고요. 원두 조합을 보면은 이제 브라질하고 콜롬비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클립스는 이제 브라질하고 과테말라였고요. 그래서 좀 더 이거는 부드러운 맛을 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보를 보면은 산미나 이런 거 그렇게 많다고 되어 있진 않은데 어떤 맛을 내줄지 기대를 해봅니다. 배전도도 그렇게 높진 않고요. 자, 그러면 까보면 어이구, 튀어나왔네. 네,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진하죠, 색깔이? 과연 화사한 맛을 내줄지, 그럼 무난한 맛을 내줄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추출 들어갈게요. 조금 묽은 느낌이 들긴 합니다. 네. 약간 묽은 느낌이 좀 들긴 하죠. 그냥 네스프레소 카푸치노랑 조금 비슷한 농도인 것 같고요. 네, 돌려보니 잘 움직입니다. 점성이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향은 확실히 이클립스랑 반대입니다. 좀 더 이제 화사한 향이 나고 밝은 느낌의 맛이에요. 확실히 밝은데 조금 씁쓸한 뒷맛이 좀 있고요. 전체적으로 그렇게 무겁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게 그렇게 화사한 맛은 아니에요.
뭔가 좀 아쉬운 맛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더 이클립스 블렌드가 더 나은 것 같네요. 뭔가 조금 아쉽습니다. 이 블렌드는. 뭔가 딱 그런 떠오르는 특징이나 딱 장점이나 이런 걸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밝은 느낌이나 이런 건 좋은데 어두운 느낌들이나 이런 게 어정쩡하게 섞인 느낌? 좀 그런 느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간 좀 밸런스가 아쉽게 느껴집니다. 차라리 이거를 배전도 더 높여가지고 하는 게 어땠을까 싶은데요. 좀 아쉽네요. 네, 그럼 이상 할리스 캡슐커피 시그니처 블렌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